가난하게 지내다가 아버지 빚 때문에 한동건번으로 팔려나가서 기생이 되는 여자지만 강인하고 아주 굳세게 살아가는 그런 역할입니다.
낭랑긔생은요, 저희가 한동 건번이라는 그런 건번에서 같이 생활을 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인데요.
간난이가 들어오고 간난이가 살고 그리고 우리 간난이랑 같이 어떠한 일들을 겪고 그 안에서 우리가 성장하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줄거리 다 얘기해. 잘 한번 재밌게 해볼게요. 여러분 화이팅!
기생이지만 예인으로서의 그 책임감, 숭고함, 그거를 지키고자 하는 그 모습과 어린 학생들을 통해서 본인의 과거를 바라보고 또 그 과거 안에서 어, 본인이 무엇을 위해서 이 예인의 길을 걷고 있는지에 대해서 찾아가고 있는 또 다른 그 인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이나 예전이나 다름이 없다라는 거, 변화되어야 한다는 거, 아직도 변화되지 않았다는 거. 앞으로 뭐 안 변할 수도 있겠지만 계속 이러한 외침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작품을 여러분들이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하는 힘의 강함? 그 힘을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한 인물이 아니라 그 인물을 통해서 그 한 사람이 또 두 사람이 되고 두 사람이 여러 사람이 돼서 많은 것을 바꾸어 나가는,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 현재에도 우리에게 필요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배우들이 원캐스트다 보니까 집중도 잘 되고 짧은 시간에 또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아주 열심히 화기애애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좋은 이야기들과 좋은 사람들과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정동극장으로 나들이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게 연습을 같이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이 재밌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공연 올릴 테니까 많이들 찾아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정동극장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아, 너무 어.
오라고.